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마지막 열세 번째 시간이죠.
예, 요한복음 우리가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정말 마지막 시간까지 이렇게 달려왔는데 <laughs> 전 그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너무 많았고 또 참,
용기를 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예, 그렇죠.
네, <laughs> 힘내세요 하고 메시지도 보내주신 분도 있으셔서 저희가 여기까지 함께 잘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정말 어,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잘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또 우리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교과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이 저희들에게도 또 큰 축복이었습니다.
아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특권을 가진 게 또 저희들에게도 은혜가 됐고 또 듣는 분들에게도 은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십삼 과인데요. 제목이 무엇이지요?
아유, 마음이 이상하네. 맺음말.
<laughs>
<laughs> 맺음말이네요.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예, Epilogue. 예, 열세 번째 시간도 마치지만 또 요한복음에 이제 마치는 시간에 이 마지막이 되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공부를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역자를 보실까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예, 언제 들어봐도 언제 또 읽어봐도 정말 우리에게 힘을 주는 진리의 말씀이죠. 우리가 영생을 얻으려면 성경을 공부해야 되고 성경은 곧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공부의 배경을 보면 요한복음이 몇 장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십 장.
예, 이십 장으로 이루어졌으면 딱 좋았을 텐데 이십일 장 한 장이 더 있어요.
아, 그런가요?
예, 마찬가지로 이십 장이 책의 목적을, 책을 쓰려면 왜 내가 이 책을 쓰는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네. 네.
이십 장에 보면 책의 목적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어요. 그러면 이십 장으로 맞춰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정말로 이십 장으로 맞춰도 되는데 요한복음은 한 장을 더 기록하고 있어요.
네.
이십일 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한이 생각도 이십 장에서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이십일 장을 <laughs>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유가 있겠죠.
뭔가 더 마-, 전할 말이 있었나요?
예, 어떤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고 또 우리는 그것을 오늘 무엇 때문에 이십일 장을 더 기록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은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지만 정말 기독교 역사의 핵심이고 핵심이고 핵심인 무엇이 기록되어 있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부활이 정말 기독교에서의 가장 중요한 그 부활, 예수님의 부활과 그 위의 사건들을 기록한 장면이 이십 장입니다. 그 이십 장을 자세히 보면 일 절에서 십 절은 무엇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고요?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은
막달라 마리아의 나타나심.
이게 나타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심.
예, 제자들에게도 그 저녁에 나타나시잖아요. 그리고 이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죠. 그래서 도마와의 만남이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에 나와 있어요. 너희는 나를 믿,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 복되도다. 예수님의 부활에서도 이 요한이 기록하기를 가서 빈 무덤을 어떻게 했어요? 보았고 믿었다고 되어 있어요. 보았고 믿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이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보았고 믿었고. 근데 예수님께서 도마에게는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더 복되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결론을 냈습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이 결론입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목적. 그것은 무엇인가요? 한번 우리 핵심 구절입니다. 한번 무엇이 되어 있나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네, 아멘. 바로 이것이 핵심 구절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임을 믿어라. 그리고 내가 이것을 믿고 영생을 얻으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요한복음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을, 이십일 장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십일 장은 어떤 내용인가요? 갈릴리에서의 다시 만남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서 제자들을 어디에서 만나냐면 갈릴리에서 만나는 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들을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뭐라고 명령하셨나요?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라. 거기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예, 갈릴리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부활 후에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들이 아직 예루살렘에 있을 때 예루, 예수님은 두 번 그들이 나타났어요. 그 후에 또 갈릴리로 제자들이 떠났는데 그곳에서 예수님과 세 번째 만나셨어요. 이 세 번째 만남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요한복음의 결말, 오늘의 에필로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는 또한 이 요한복음에 기록된 주된 목적을 아까도 살펴봤지만 특별히 예수님과 그의 말씀을 아는 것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이십일 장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장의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베드로의 회복하는 게 나와 있어요. 베드로가 십자가 전에 어떻게 했나요? 세 번을 부인했잖아요.
네.
그 세 번을 부인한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 이전에는 베드로가 어떤 상태였나요? 나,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한다고 생각했어요? 어떻게 사랑한다고 생각했나요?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이제 아가페적인 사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마치 부모가 자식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처럼 베드로가 내가 무조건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십자가 이후에, 십자가 이전에 그래서 부인했잖아요. 그 십자가 이후에 예수님께서 회복시키면서 이 레슨, 교훈을 주셨는데 어떤 교훈인가요? 자기 자신을 신앙의 기준점으로 삼지 말라는 것이. 교회 일을 하면 내가 없으면 교회가 어떻게 안 들어가.
네. <laughs>
<laughs> 모든 일은 내가 나를 통해서 해야 돼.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하지 말라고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베드로가 이 궁금해서 요한에 대해서, 요한의 운명에 대해서 물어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베드로한테 너는 죽, 죽을 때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죽을 것이다 라고 해서 베드로가 또 예수님에게 그러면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바로 다른 사람의 일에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만 신경 쓰라는 것이에요.
예수님.
예, 예수님께 초점을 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십일 장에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신앙을 할 때에 자신을 기준점으로 삼지 말고 예수님께 초점을 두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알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알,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무엇인가요? 영생이지요. 영생. 그래서 빛과 어둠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말씀을 해석할 때에 이 조건적인 방법으로 말씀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뜻에 맞으면 내가 받아들이고 내 뜻에 맞지 않으면 안 받아들이고, 혹은 내가 내가 기도하는 것이 있는데 그 기도가 받아들여지면 나는 예수를 믿고 그렇지만 안 믿는다. 이 말씀의 해석 방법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 순간에 영생이 시작되잖아요. 그렇지만 그 영생을 지키면서 계속 성화의 그 단계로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안에 예, 거하라는 것입니다.
거하.
그래서 오늘의 이런 어, 주제를 가지고서 우리 공부를 해볼 텐데, 우리 책에 나와 있는 학습 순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날은
갈릴리에서의 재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서 갈릴리에서 만남을 이십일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공부 내용입니다. 이십일 장에 갈릴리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때 두 번째 날은
오직 예수를 바라보라.
예, 다른 사람 일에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예수님께 우리의 눈을 포커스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날은,
빛과 어둠.
그리고 네 번째 날은
위로부터의 신학인가 아래부터의 신학인가.
예, 좀 말을 어렵게 했는데 쉽게 얘기하면 인간 중심의, 내 중심의 삶을 살 것인가, 내 중심의 신앙을 할 것인가, 그렇지 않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할 것인가, 이런 내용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예수 안에 거함.
예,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자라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안에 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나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게 한다. 베드로는 자신이나 다른 사람보다 예수님과 그의 말씀을 따르는데 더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것을 배웠다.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의 지혜나 어떤 기준이 아닌 예수님을 통해 알 수 있다. 인간의 견해는 하나님 말씀에 종속되어야 하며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믿을 때 성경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빛을 따라 자신을 순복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성경에 대한 무지에 대하여 그들을 책망. 예수께서는 관원들을 대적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마음의 강팍함과 성경에 대한 무지에 대하여 그들을 책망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을 거절한 까닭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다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역사나 교훈이나 예언을 막론한 구약 성경의 모든 페이지는 하나님 아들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다. 유대교의 전체 제도는 하늘에 정하신 것이었으므로 그것은 복음에 대한 압축된 예언이었다. 그리스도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였다. 아담에게 주어진 약속으로부터 부조의 혈통과 법률적인 제도에 이르기까지 하늘의 영광스러운 빛이 구주의 발자취를 명료하게 나타내었다. 선견자들은 장래의 일들이 신비로운 행렬이 되어 그들 앞에 스쳐갈 때에 베들레헴의 별, 곧 장차 오실 실로를 보았다. 모든 희생 제물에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보였다. 모든 향연에서 그분의 의가 올라갔다. 매 희년의 나팔 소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이름이 울렸다. 지성소의 장엄한 신비 속에 그분의 영광이 거하였다. 유대인들은 성경을 소유하고 있었다. 그들은 그 말씀을 피상적으로밖에 알고 있지 못하면서 자신들은 영생을 얻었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다. 말씀 가운데 나타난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 그들은 그분을 거절하였다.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